놀아보세요. 으, 할머니, 할머니 집에서 쓸데없는 노래 부르다가 또 쫓겨났네. 아, 진짜. 근데 할머니가 대체 뭘 먹으셨으면 난 노래를 하면서 쫓겨나냐? 야, 아무튼간에 오늘은 스킨이나 좀 바꾸자. 자, thank you. 예, 열심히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야 돼. 어, 올라왔어. 됐어. 안 돼! 어, 어, 아깝구만. 어, 근데 옷은 뭘로 사냐? 옆, 옆. 옷은 진짜 뭘로 사야 되지? 여긴 부츠 가게 같고, 여긴 뭐 안 판, 어, 돈 나오던데, 여기서. 돈은 못 참잖아. 뭐, 머리? 머리 뭐 꾸밀 수 있나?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할할. 별거 없네, 머리는. 옷만 꾸미고 가자. 집도 사야 되고. 할 거 많은데. 일단 옷이나 사자. 옷이 정말 없네, 집에. 모자는 그대로 냅두고. 아보카도? 음. 어, 이거 좋다. 이거 딱이야. 좋았어. 완벽해. 참. 자, 이제 일을 하러 가볼까? 오늘은 어디서 일하냐? 아, 왜 안 열려? 여긴가? 아, 여기구나. 어, 오늘의 일할 곳은, 아, 맞다. 가발. 보다는 역시 탐정일이 중요하겠지? 야, 비켜. 오히려 탐정이 더 악당같이 생겨지는 상황. 아, 진짜. 저 쓸데없는 놈 하나 때문에. 아, 야, 너 어떡할 거야, 이거? 야, 너 비켜. 벅.
탐정 수사하라니까 남의 거나 훔쳐버리는 정신 나간 놈. 지피지피 후파 후파 후파라빠루파 후파루파. I am alien. 자, 예전 컨셉이 불꽃이었다면 이제 컨셉 뭘로 할까요, 우야 친구들? 댓글은 안 달리겠지만 댓글 달아주세요. 그래도 컨셉 뭐 할지. 근데 이미 입어가지고 거북이 외계인이 좋겠다. 자, 아무튼간에 다음 미션은 뭔가요? 실망시키고 싶군. 오케이. 그러기 위해서는 잠복수사. 이 차가 좋겠군. 근데 식료품점이 어dim? 아, 저기구나. 예. 아니, 근데 자기는 가만히 있으면서 나한테만 뭐라 그러네. 자, 완벽했어. 어? 예? 뒷문? 치즈 조각을 따라가다 보면, 야, 그래, 이 차를 타고 한번 쫓아가 보자. 어, 는 바로 도착했죠. 음, 여기로 또 이어지고, 아우, 진짜, 뭐야, 여기서 끊겨, 나. 음, 뭐 이런 식으로 도망쳤대. 어, 치즈 하나 찾으려고 내가 이 짓을 해야 하는 게 옳은 걸까? 그래도 도둑이 든 거니까, 뭐, 피자 가게로 갖고 좋았어. 아주 잘했다. 무슨 일이죠?
쥐가 움직. 어? 따라라라. 수상하군. 음, 더 워블리 쇼핑몰? 챗. 귀찮게 하는군. 너가 탄 차 그대로 타서 쫓아가 주마. 이 한심한 거대한 쥐야. 차. 이제 너는 독 안에 든 쥐다, 이 바보한 또 쥐야. 뭐지, 이 리듬감은 아무튼 간에. 쥐가 여기 있다는 제보를, 사람 손톱 먹고 변한 쥐야? 왜 다 사람인 건데? 어, 저기 있다. 어, 드디어 별 표시 찾았네. 아, 뭐야. 저기요, 뭔 일이죠? 이쪽 방? 어, 야, 난 괜찮아. 후야 친구들이 함께니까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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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돌아가자. 저 한심한 쥐 하나 잡으려고 내가 7분을 쏟아부은 거야? 아, 살살 화가 나네. 아, 고양이를 시킬 수도 없고, 아, 진짜. 어, 경찰! 아니, 난 두고 간다. 아, 띠띠리 뽀빠, 띠띠리 따뿌빠, 띠따라따뿌, 띠따라따르따, 따다따다따, 뚜따라따리, 라, 랄라랄라리, 랄라랄라라, 라, 랄라랄라라, 랄라랄라랄라, 랄라리라로, 랄랄라투타, 랄라리라로, 하. 썸네일은 또 언제 어떻게 바꾸냐? 어떻게 하지? 아, 이 AI한테 시켜볼까? 썸네일. 썸네일 그 아주 중에 썸네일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인 아직도.
뭐 워블리서, 어? 쥐복장? 아, 근데 별로야. 이제 뭐하냐? 아, 맞다. 가발. 제목은 내가 겨우 쥐 잡으려고 이 짓거리 한다니로 할까? 아니면 내가 겨우 쥐 하나 잡으려고 이런 짓을 이뤄 할까? 가발 어딨냐? 근데 이거 뭐임? 가발 내가 어딨냐? 멍청 보스실이고. 아, 생각해보니 그 검은 단원이랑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래, 좀비 세상 그걸로 그걸 제가 워블리 유튜버로 되면서 그걸 어떻게 할까 고민해봤는데 그냥 시간 되면 그거 촬영하는 게 낫겠습니다. 근데 좀비 세상은 진짜 촬영해야 되는데 그게 나의 조회수야. 걔가 조회수가 지금 2등이야. 2, 3등을 걔가 차지하고 있다고. 하지만 1위는 너무 막강해. 왜냐고? 500 몇 회거든. 나한테는 아주 높은 수지. 아무튼 간에 빨리 나가자. 비도 오고 내 마음도 울적해지고 쿨적쿨적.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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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멍, 점, 멍, 점, 멍, 멍, 점, 멍, 점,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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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외북이? 외북이? 캐릭터 이러면 그냥 외북이로 할까? 오, 뭐 저런 걸 샀대야. 난 팬티 샀는데. 자, 아무튼 간에 이제 이 미션도 끝나갑니다. 어떻게 자기가 자를 생각을 하지? 자기 머리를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게 나을 텐데. 잘 안 보이는 걸 자기가 자르려고 하니까. 어우, 잠깐만. 어우, 머리 더 못 봐주겠네. 망친머리, 수습용 가발 지금 장난하냐?
어, 뭐야, 여기 있던 손님 어디 갔대? 내가 먹어야겠다. 아, 사장님, 여기 콜라 한 병 추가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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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 인생 어떡하냐. 어, 근데 맛있어. 어, 어, 아무튼 다음 화에서 봅시다. 후빠.